혹시 리니지를 즐기는 자기네 컴퓨터나 주변 환경을 찍어줘서 제일 재밌고 아니면 제일 더럽고 이슈가 되는 사람을 저희가
저녁이니까 치킨 한 마리씩 보내주는 것도 나쁘지 않아요. 네.
치킨 그럼 세 마리? 세 명?
아, 치킨 세 마리.
세 명으로?
네.
재밌고 감동적이고 좀 약간 눈물 나고 주작이라도 정성 있는 그래서, 그래서 치킨 세 마리를 비비큐로다가 예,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죠, 그죠.
아, 이거를 분석하자면은
뭔가 좀 약한 게 그냥 오래된 것 뿐이에요, 여기는.
예, 알겠습니다. 이건 좀 약간 약하죠?
아, 이에스씨가 너무 깨끗해요.
일단은 이분은 먼저 보냈기 때문에 일단 이분 일 등입니다.
어, 일단은.
그리고 두 번째 사진을 보겠습니다. 자,
근데 이분이 오빠라고 하지 않았나요? 오빠 맞죠?
오빠 저 인증.
오빠 저 인증.
오빠 저 인증? 여자가 살기에는 좀 위생이 안 좋고요. 근데 이 층 침대 아닌가요?
이게 이 층,
왜 봐봐요. 침대가 침대에 여기 이불이 내려와 있어요. 약간 살짝 이불.
저 이불이 저렇게 <laughs> 커튼처럼 가지런히 내려올 수가 있다고?
아, 싹 내려왔고 위에서 상상해 보세요.
그런가요? 아, 그런가요?
예. 근데 화이트 골드 먹는다는 건 사실상 약간 나이도 있어요. 여자는 아닌 것 같습니다.
어?
일단은 뭐야?
백 원짜리 하나 딱 있네요.
어, 뭐죠?
뭐 스킬 같은 거 자동으로 쓸 때 예전에 <laughs> 방아로듯이
스킬, 자동 스킬 누르는 거야. 자동 스킬.
왜냐면 동전 하나씩 갖다 놓거든.
<laughs> 맞아 맞아 씨발.
진짜 게임 어 말 좋아하시는 분인데?
아, 이거 어 진성입니다.
어 이분 장난 아닙니다, 이분. 어 이분 진성입니다.
예, 잘 봤고요. 일단은 이 위죠.
제가 봤을 때 이분이 지금 일 위고 아까 그분이 이 위인 것 같아요.
알겠습니다. 이분이 일 위.
왜냐면 두 명이면.
그 다음 사람은 또 보니까 이제 빼빼로가 통밀로 있습니다. 오른쪽 밑에 모바일로 게임 하시고 담배두가 마이들 마이들 세븐을 피는 것 같고요.
음, 요거 혹시 아이디 그 열성 그놈 아닌가요?
아, 아니에요. 우리 혈원이에요, 이 사람. 양, 양파.
그런가요?
예.
여기 오른쪽에 보시면은
어, 어 뭐야? 어, 그러네요. 족발 서귀포점. 서귀포면 우리 동네거든요.
그렇죠.
제주도 서귀포.
그렇죠.
야, 저걸 봤다고? 서귀포.
네.
호호.
치킨을 보내드리고 싶은 마음은 되게 간절하긴 한데 근데 돈이 좀 있는 사람이야. 태블릿에 저거 스타벅스 저것도 진짜 저거 비싼 거예요.
스타벅스 안 먹어. 이천 원짜리 안 먹어요.
저거 이제 카누 먹죠. 족발 시켜 먹죠.
아홉 시에 본도시락 있어요. 본도시락.
다 있습니다.
일단은 그러면 사실상 탈락이죠. 너무, 너무 정상인이다.
네. 네, 너무 좀 돈 좀 있으시다.
뭐, 뭔가요?
장비가 없잖아요. 근데 왼쪽에 저거 토토 용지 아닌가요?
<laughs> 너,
그 로또인가? 그거 뭐 번호 해가지고 저거 뭔가 지금 희망적인 거야.
아니 시험 봤나요? 이거 이거 무슨 용지가 뭐예요? 너
저걸로 인해서 내가 한 방으로 뜻을 가리. 한 번만 맞아라.
아, 리니지를 W 돌리면서 맞으면 바로 전설 간다.
몇 분 일단 더, 더 봐야 될 것 같아요. 예, 아직까지는.
예, 다음 분 보겠습니다.
예.
평범한 건 패스하죠?
아유, 안 돼요.
평범하죠?
너무 깔끔합니다.
예, 평범합니다. 살짝 볼게, 살짝.
공부하는 사람인 것 같아요.
이게 왜 보세요, 여러분들.
공부하는 사람인 것 같네요.
너무 깔끔하고.
예.
근데 이건 뭔가요, 이 뭉태기는?
아니 근데 이게 울었을 때 이렇게 눈물을 이렇게 찍는 그 구겨짐과
하나, 두 개. 저거는 약간 가운데 말랐어요, 좀. 약간 가운데 약간 묵직한 게 좀 풀 같은 게. 예?
이분은 백 퍼센트 깔끔한 성격입니다. 달력을 집에다가 책상에서 안 쓰는 사람이 달력을 십이월 그대로 맞춰놓지 않거든요.
저번 달이나 아니면 아예 달력을 치워버리던가.
음, 몇, 몇 달 지난 거가 차라리 있으면은 그냥,
아니면 작년. 지금으로서는 저분이 수, 치킨을 가져가기에는 좀 아쉽다.
예.
자, 그 다음 분 보는데 형님 말대로 달력이 이 사람은 거꾸로 돼 있어요.
그렇죠. 저게 정상이에요.
이 사람 달력을 안 보는 사람이야.
그러니까 게임만 하는 사람이 무슨 달력을 봅니까? 그거 맞죠.
거의 백수, 백수고 팝콘도 까먹었고요. 배달 잡지 이도 쑤시고 코도 쑤시고 기도, 기도 쑤시고 기도 쑤시고.
그렇죠, 그렇죠. 원래 책상에서만 지내는 분들은 여기 안에 다 있어요. <laughs> 모든 게 여기에 잘 찾아보면 진짜 발톱깎이 손톱깎이도 있을 수 있어.
너무 부르주아다 라는 의견이 있습니다.
음, 음.
벌써. 어.
다들 근데 게임하신 분들이 돈이 많아요.
아, 요거 좀 볼까요? 자, 그 다음 사연이고, 요거 보시면은 듀얼 모니터로 있으시면서, 예, 왼쪽엔 또 피아노가 있어요.
네, 그죠, 그죠. 그러네요.
금수저인가요?
오타쿠. 약간 오타쿠 쪽이네.
오타쿠인가요? 약간 오덕 냄새 납니까?
오덕 냄새 나는 게 그 위로 올려봐봐요.
아, 저 뒤에 이디를 좋아하는구나.
근데 그것만 보셨죠? 그것만 보셨지?
조명.
다섯 시 쪽 한번 봐봐요. 하나 더 있어.
아, 하나 더 있구나, 여기에. 여기 하나 더 있어요. 피규어가 여자친구가 여기 있네요. 아, 이디가, 에, 약간, 약간 피규어가 있는 거 보니까 약간 오덕 냄새 나고요.
와, 저거까지 웬만하면 안 갖고 있는데.
여기에 또 약간 가슴 쪽에 조명을 비친 거 보니까 약간 확실히 이런 거 항상 사람보다 낫죠.
아, 그죠.
저, 저런 친구들 배신을 안 하니까.
어떻게 보면 깔끔하니까.
예, 항상 뭐 바람도 안 피고요. 아니, 면도도 여기서 한다고요? 지갑도 구찌예요. 또 지갑은 또 금수저야.
어?
있어, 돈이.
어, 그러네. 돈 많네.
돈이 있다니까. 구찌에다가 면도기 전기, 전기 면도기야. 노지텍 마우스에다가. 일단은 잘 봤고요.
음.
후보에 올라가긴 너무 좀 잘 살지 않나.
예, 그죠. 좀 돈이 많지 않나.
네, 너무 잘 사시고. 자, 이번 사연은 좀 약간 야, 이거 그냥 김장김치에 재래김에다가 그냥 햇반에 말아서 동원참치에 먹는다는 거. 사실상 나트륨 덩어리거든요. 이거 몸 금방 마탱이 갑니다.
아니 그것도 그런데,
몸 뒤져요 이거. 본주님께서 건강 생각하셔야 돼요.
네, 건강 생각하십시오 진짜로.
이십 대면 괜찮은데 삼십 대가 이렇게 드시면요.
어 맞아 이거는.
이거, 이거 봐봐. 김 짜지. 김치 존나 짜지. 참치도 그렇게 몸에 좋은 게 아니야. 이거 통조림.
아 근데 약간
요번 일단은 짠하기 때문에 게임 환경이 너무 열악하기 때문에, 예, 그러면서도 저 뒤에 배경 보면은 리니지 W를 또 하고 계세요.
아 이분 그냥 하나 드셨으면 좋겠어요. 음 맞아요.
그렇기 때문에 이번 삼 위로, 예, 삼 위로 일단은 지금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삼 위. 삼 위 괜찮습니다 진짜로.
아니 형님, 주작도 적당히 해야지 형님들. 아니 주작 이거 모니터 봐도 주작이잖아요. 그거 몇 년도인데요? 아, 스티븐 잡스 살아, 살아오겠네.
아 거기 어, 몇 년도인가요 거기?
스티븐 잡스인가 봐. 무슨 모니터가 무슨 언제야 이거는. 어, 요거 좀 볼까요? 요거 괜찮죠? 자,
이분은 아 그냥 이미 그냥 하나 내가 다른 거는 모르겠어. 근데 저도 똑같은 게 하나 있는 게 저 파란 색깔 봉다리 있거든요. 재활용 봉다리 저거 시장 가야지만 팔아.
재활용 재활용
김장 봉다리 느낌으로다가. 왜냐면 이게 이거를 갖고 있는 사람들 있죠. 이거 파란 색깔 갖고 있는 사람. 제가 아는데 파란 색깔 갖고 저거를 갖다가 시장에서 사갖고 갖고 있는 사람들은 한 번 나갈 때 다 가지고 나가. <laughs> 뭔지 알아? 그때 진짜 손가락 부러지게 갖고 나가. 요분 제가 봤을 때 이 등입니다.
이 등.
아, 요분이 오히려 이 등이에요 진짜로.
알겠습니다. 자, 이분은 작업장은 아니고 주식하면서 소소하게 한 개씩 추가하다 보니 이렇게 돌리고 있네요. 작업, 야, 작업장은 아니고
와, 작업 아니라고요?
소소하게 하나씩 늘리다 보니까 육십육 개 돌리고 있다. 와.
와,
아니 이건 작업장이 아니라고요?
이게 아닐 수가 있나요?
작업장 아니면 이게 뭡니까?
그럼 작업장이죠.
사실상 이거는 지통신도 이렇게 안 돌려요. 국방부에서도.
그게 나.
이렇게 해서 사연을 만나봤고요. 그래서 어떤 건강하게 게임하시고 리니지M W 즐기는 도 좋아하는데 좀 위생적이게 하는 게.
아유, 그래도 우리 박수 한번 드리죠. 아우, 여러분들 진짜 저런 분들은 좀 괜찮잖아요, 그죠?
에.